테슬라 소식입니다.
네바다주 공장 증설에 4.4조 이상 투자 계획. 배터리 트럭 양산. 테슬라가 네바다주 리노 인근 공장 확장에 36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을 밝혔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24일 보도했다. 해당 공장은 배터리를 조립하고 전기차 부품을 만드는 곳이다. 테슬라는 이번 투자 계획이 리튬이온 배터리와 전기차 부품 시설을 확대하고 3,000명의 추가 인력을 고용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테슬라는 이날 블로그에 올린 글에서 건설될 공장 중 한 곳은 세미트레일러 트럭을 대량 생산하고 다른 하나는 매년 200만 대의 전기차를 위한 충분한 배터리를 생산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회사는 지난 2014년부터 네바다 공장에 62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540만 평방피트의 설비를 세웠다. 모두 1만 1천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으며 지난 9년 동안 73억 개의 배터리 셀과 360만 개의 드라이브 유닛을 생산했다. 테슬라는 텍사스주 오스틴 인근에 위치한 전기차 공장에 대한 7억 7,500만 달러 규모의 증설 서류를 제출한 직후 네바다 공장 증설 계획을 내놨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2030년까지 2천만 대의 전기차 생산 목표 달성을 위해 10에서 12개의 공장을 추가로 세울 계획이라고 작년 밝힌 바 있다. 테슬라는 작년 12월 처음으로 순수 전기 세미트레일러 트럭을 인도했다. 당초 2019년 출시할 계획이었다. 해당 트럭은 2020년 초 테슬라가 모델 Y를 인도하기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내놓은 새 모델이다.
애플 소식입니다.
첫 AR, VR 헤드셋 리얼리티 프로 6월 공개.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애플의 AR, VR 헤드셋이 오는 6월 열리는 애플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공개되고 올해 말에 출시된다는 관측이 나왔다. 24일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이 리얼리티 프로라는 제품명으로 혼합현실 헤드셋을 WWDC 2023 행사에서 공개하고 올해 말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애플은 빠르면 2월 중국에서 헤드셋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며 미국에서만 제품을 출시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 헤드셋의 가격은 $3,000가 예상된다. 메타 등 경쟁사의 헤드셋보다 약 2배 이상 비싼 가격이다. 동시에 애플은 후속 헤드셋 기기를 내년 또는 2025년 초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후속 헤드셋 제품은 $1,500 가격대의 보급형으로 출시된 전망이다. 애플의 AR, VR 헤드셋 개발 프로젝트에는 1,000명 이상의 개발자가 투입됐으며 개발에 7년 이상 소요됐다. 애플은 2015년 스마트워치를 출시한 이후 AR, VR 헤드셋을 첫 번째 신규 카테고리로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애플은 리얼리티 프로 AR, VR 헤드셋의 수익 구조를 다각화해서 장기적으로 아이폰 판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 지난해 애플의 아이폰 매출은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 애플은 첫 해에 헤드셋 초기 모델을 약 100만 대 판매할 것을 예상하며 초기 버전에서 이익을 내지 않을 계획이다. 이는 애플의 최대 수익인 아이폰을 연간 2억 대 이상 판매하는 것과 비교된다. 블룸버그는 애플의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애플의 AR, VR 헤드셋은 눈과 손 추적 기능은 주요 판매 포인트가 될 것이라며 핵심 기능에는 고급 페이스타임 기반 화상회의 및 회의실 기능이 포함된다고 말했다. 이어 몰입형 비디오 콘텐츠를 제공하고 아이폰, 아이패드와 같은 다른 애플 제품과 연결될 때 외부 디스플레이 역할을 한다고 설명했다. 애플의 헤드셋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모두 사용한다. VR을 사용하면 헤드셋 내에서 이미지와 콘텐츠를 볼 수 있다. AR은 실제로 보이는 화면의 디지털 콘텐츠를 오버레이에서 보는 방식이다. AR과 VR 전환은 애플워치를 통해 전환할 수 있다. 단, 애플워치와 달리 아이폰이 없어도 헤드셋을 사용할 수 있다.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 AR, VR 헤드셋에는 애플이 개발한 M2 변형 칩과 혼합현실을 위한 전용 프로세서가 탑재될 전망이다. 배터리 수명은 약 2시간이며 USB-C 타입을 통해 충전할 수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6년 만 최저 실적. 클라우드 부문은 성장세. 마이크로소프트가 6년 만에 최악의 분기 실적을 기록했다. 전 분야가 부진을 면치 못한 가운데 클라우드 부문만 두 자릿수 성장세를 보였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23 회계연도 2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2% 증가한 527억 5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24일 발표했다. 이 같은 매출 성장률은 2016년 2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다. 순이익은 12% 감소한 164억 4천만 달러다. 기존 팩트셋 전망치였던 매출 529억 9천만 달러, 순이익 175억 1천만 달러보다 낮다. 주당 순이익은 2.32달러로 시장 전망치인 2.29달러를 상회했다. 외신들은 뉴욕 월가에서 클라우드 부분 성장이 투자자들 기대를 웃돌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한다고 같은 날 보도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능형 클라우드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보다 18% 증가한 215억 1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발표했다. 운영체제인 윈도우, 게임 사업인 엑스박스, 검색 광고 등을 포함하는 모어 퍼스널 컴퓨팅 부문의 매출은 142억 4천만 달러로 19% 줄었다. 이 중 윈도우 라이선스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약 39% 감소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프라임 회원 대상 의약품 구독 서비스 출시. 아마존이 미국 전역에서 의약품 구독 서비스를 출시한다. 24일 로이터에 따르면 아마존은 프라임 회원에게 다양한 제네릭 의약품과 문 앞 배송을 보장하는 월 $5의 아마존 파머시 구독 플랜을 제공한다고 밝혔다. 아마존은 RxPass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고혈압, 불안, 당뇨병 및 남성형 탈모와 같은 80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다루는 50개 이상의 약을 제공할 계획이다. 아마존 프라임 회원은 미국 대부분 주에서 이날부터 가입이 가능하며 연 $139의 프라임 멤버십 요금에 추가된다. 아마존 파머시의 부사장 존 러브는 인터뷰에서 아마존 프라임 회원은 이 플랜을 통해 연 평균 약 $100를 절약할 수 있다고 밝혔다. 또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저렴한 비용의 고품질 약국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또는 기타 미국 정부의 의료 프로그램에 등록한 고객은 이 서비스에 등록할 수 없다. 이 새로운 서비스는 원격 의료 약물 전달, 피트니스 추적기 및 암 연구를 포함해온 아마존의 의료사업 포트폴리오에 대한 초점과 일치한다. 아마존은 2018년 온라인 약국 필팩을 인수해 처방전 배송 및 가격 비교 사이트를 구축했다. 아마존의 약품 배송은 약국 소매점인 CVS 헬스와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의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다.
구글 소식입니다.
미 법무부, 구글 상대 두 번째 반독점 소송. 혁신 방해 반발. 미국 법무부가 24일 캘리포니아, 뉴욕 등 8개 주와 함께 디지털 광고 시장의 불법 독점 혐의로 구글을 고소했다. 미국 연방정부가 구글을 상대로 반독점 소송에 나선 것은 이번이 두 번째다. 구글은 법무부가 혁신을 늦추려 한다며 즉각 반발하고 나섰다. 메릭 갈런드 미국 법무부 장관은 이날 워싱턴 DC 법무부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구글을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고소한다고 발표했다. 법무부는 연방법원에 제출한 소장을 통해 구글은 디지털 광고 기술 지배력에 대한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 반경쟁적이고 배타적이며 불법적인 수단을 썼다고 지적했다. 특히 구글 온라인 광고 판매소 애드 익스체인지를 포함해 구글이 강력한 지배력을 갖고 있는 광고 플랫폼에 대해 골드만삭스나 시티은행이 미국 증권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것과 같다며 이 거대 기술 기업의 광고 기술 사업을 해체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 이번 제소는 미국 연방정부가 구글을 상대로 제기한 두 번째 반독점 소송이다. 앞서 2020년에는 구글 검색 사업 독점 행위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다. 관련 재판은 오는 9월 시작될 예정이다. 블룸버그는 이번 소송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때 시작한 조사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최대 기술회사의 권력에 도전하는 첫 번째 사건이 됐다고 보도했다.
미 법무부가 나서서 독점 기업을 해체한 경우는 1980년대 벨 시스템을 분할한 사례가 대표적이다. 구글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다. 24일 누리집을 통해 경쟁이 치열한 광고 기술 부문에서 국가가 승자와 패자를 가리려고 시도한다며 법무부는 혁신을 늦추고 광고료를 인상하고 수천 개 소기업의 성장을 어렵게 만드는 주장을 하고 있다고 반박했다. 현재 구글은 2,786억 달러 규모인 미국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 4분의 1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 특히 온라인 광고를 구매하거나 판매하려는 시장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기술을 통제하고 있다. 이를 위해 구글은 2007년 31억 달러를 들여 온라인 광고 회사 더블클릭을 인수했고 2010년에는 인바이트 미디어를, 2011년에는 애드멜드를 사들였다. 조나단 칸터 법무부 반독점 책임자는 지난 15년 동안 구글이 시장 지배력을 얻기 위한 인수 패턴을 이어왔다고 지적했다.